지금 눈 뜨고 있는 애 너무 예뻐요.
예담아, 눈 좀 보여?
잘 보이죠?
아이고, 우리 김예담. 어? 아이고, 이쁘네.
지금 자랑하고 있을게요.
<laughs>
좋죠?
아빠 들어가자. 예.
아빠 똑같, 어머님이 아빠 똑같다고 했거든요.
아,
그죠? 엄마도 지금 웃잖아요.
저랑, 저랑 닮았나요?
닮았다고. 닮았어요. 눈인데가 눈도 이게 똑같아요.
아, 아, 아우, 예담이. 아이고, 귀여워.
눈 진짜 크다.
이 눈이 큰 거예요?
그죠? 아빠 눈이 크잖아요.
<laughs> 아우, 예담이.
엄마 눈도 작은 눈은 아니잖아요. 그죠? 여기 잠깐만 아빠 누르면서 제가 먼저 낼게요.
예. 자, 예. 예담아, 가자.
됐어요. 다시 오세요, 아빠.
예.
오셔요. 가시죠. 아빠가 괜찮아.
예담아, 갈까?
<laughs>
아빠랑 같이. 아이고, 아이고. 야, 울어도 돼.
네.
응?
역시 지역쌤 아니 닮았어.
가자.
지역쌤 아니 몰랐어.
<laughs> 삼.
몇 킬로? 삼십오 킬로인데 엄마가 삼십 퍼센트 줬고 지역쌤 칠십 퍼센트.
아유, 아빠 보이지? 아유, 나온다고 고생 많았어. 아유.
진짜 아빠.
응.
이게 오죠. 이렇게 얘기했어.
<laughs> 응?
아빠 똑같죠, 선생님? 네. 아이고, 우리 원장님.
아유. 근데 지금 눈 떠도 되나요, 애기가? 벌써?
그럼요.
아, 네.
아직은 이렇게 아빠가 정확히는 안 보이고 약간 흐릴까요. 그러니까 밝고 어두운 거.
아.
그런 식으로 보여요. 신기하죠? 근데 거의 눈이 부어갖고 잘 안 보이는, 저기 안 떠지는데.